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부활절, 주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짓눌렀던 많은 답답하고 그리고 어두운 그 그림자들이 오늘 주님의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세상에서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기쁨과 감사함으로 그리고 주의 능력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매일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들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드린 우리 찬양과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신 줄 우리가 믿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 우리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우리들 모두에게 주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부활하신 우리 주님을 찬미합니다. 그리고 부활절을 맞이한 여러분 모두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 앞에서 마가복음의 말씀을 읽었는데 원래 본문에는 향품을 예수님의 시신에 바르기 위해서 걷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향품이라고 하는 것은 액체로 된 방향물질입니다. 오늘 성경에 언급된 이 향품은 구체적으로 장례를 치를 때 사용되는 물품을 가르칩니다. 이걸 어떻게 사용하냐 하면 사람이 죽으면 먼저 시체를 닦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향품을 바릅니다. 향품을 바른 후에 세마포를 입히고 그리고 무덤에 이 시신을 뉘입니다. 그런데 왜 장례가 다 끝났는데 지금 향품을 바르러 가는 이 일이 왜 필요했습니까? 바로 그것은 예수님이 그 장례를 치룰 때 바로 이 과정이 빠졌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바로 그 당일에 장례를 치렀습니다. 안식일에 사람이 죽은 그 경우에만 안식일이 지난 후 그 다음날 장례를 치렀지 꼭 사람이 죽으면 그날 장례를 다 마쳤습니다.
예수님의 경우는 안식일 전날 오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면 장사는 밤 열두 시까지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장사는 해가 떨어지기 그 전까지 해야 했습니다. 히브리인들이 살던 그곳은 밤 열두 시에 요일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해가 떨어지게 되면 요일이 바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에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사람들은 아주 바쁘게 예수님의 그 장례를 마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의 그 장례에 있어서 향품을 바르는 그 일은 부득이 생략을 하게 되었습니다. 향품을 바르는 그 일을 생략을 하고 예수님의 그 장사를 치른 사람들이었지만, 일단 이렇게 하고 나중에 가서 제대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야겠다, 이런 계획을 가지고 예수님의 장사를 그렇게 좀 과정을 좀 건너뛰고 치르게 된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살로메는 이 모든 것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예수님의 그 장례에 빠진 그 과정을 다 마무리 짓기 위해서 상의를 해서 향품을 사두었습니다. 그리고 안식일 다음날 일찍 무덤으로 가는 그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런데 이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으로 발길을 옮기는 그 행보를 보게 되면 아주 중요한 것이 빠져 있습니다. 돌을 옮겨줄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유대인들의 무덤은 우리들이 지금 살면서 주변에서 보는 그런 무덤과 같은 그런 형태도 있었고, 그리고 동굴을 무덤으로 사용하는 그런 형태도 있었습니다. 우리들이 주변에서 보는 그런 무덤과 같은 형태를 유대인들은 뭐라고 불렀냐 하면 평토장한 무덤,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이 무덤은 일반 사람들을 위한 무덤이 아니었고 가난한 사람들, 불량자들, 아니면 여행자들을 위한 그런 무덤이었습니다. 이 무덤을 사용하게 되면 간혹 이 무덤 밖으로 사람의 시신 혹은 뼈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보통의 경우에는 이 평토장한 무덤을 선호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동굴 무덤을 사용을 했습니다. 동굴 무덤 하나 마련해서 그것을 한 사람만 사용하는 경우는 그다지 많지 않았고, 동굴 무덤 하나를 가지고 가족이 계속해서 함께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이 동굴 무덤은 동굴을 파서 무덤을 만들지만 혹시라도 거기에 들짐승이나 누군가가 들어가지 못하도록 그렇게 채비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동굴로 들어가는 그 입구를 아주 커다란 돌로 막아놓았습니다. 이 돌은 오늘 성경에서 언급된 것처럼 그 크기가 엄청나게 큽니다. 그리고 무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무덤을 막아놓은 이 돌을 이 여자들이 옮기기에는 버겁습니다. 여자들, 이 여자들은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장사를 지내기 위한 계획을 다 세우고 그리고 그 계획을 옮겼습니다. 필요한 물건도 샀고 그리고 그들은 일찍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그들은 걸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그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한 이 여인들의 그 계획은 한마디로 얘기해서 구멍이 난 그런 계획입니다. 돌을 굴려줄 사람이 없습니다. 가도 무덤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없습니다. 여자들도 그걸 압니다. 자신들의 계획 속에 구멍이 있다고 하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면서 걱정합니다. 우리가 가더라도 이거 어떻게 하지? 도대체 누가 우리를 위해서 그 무덤 앞에 있는 돌을 굴려줄까? 구멍이 있다는 것. 그녀들의 계획 속에 커다란 구멍이 있다고 하는 것을 그녀들은 발견을 했지만 그걸 해결하지 않습니다. 해결하지 않고 그런 구멍이 있는 계획을 그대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이 여인들의 모습에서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어떤 계획을 가지고 살면서 그 계획이 문제가 있다고 하는 것을 잘 압니다. 하지만 그 계획에 문제가 있는 것을 어떻게든 좀 꿰매고 그리고 그것을 해결할 생각은 그다지 하지 않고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잘못된 계획을, 부족한 계획을, 구멍난 계획을 가지고 사는 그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참 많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구멍난 계획을 가지고 그 구멍난 계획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계획을 그대로 밀어붙이는 사람의 모습을 봅니다. 하지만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것은 그것만이 아닙니다. 오늘 성경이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하는 진짜의 모습은 무엇이냐면 구멍난 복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모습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싶어합니다.
오늘 예수님의 무덤으로 향하고 있는 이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 거기에는 커다란 구멍이 있습니다. 어떤 구멍이 있냐면 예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않는 그런 커다란 구멍이 있습니다. 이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녀들은 은혜를 흘리게 됩니다. 예수의 부활이라고 하는 그 복음에 있어서 구멍이 있기 때문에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이 여인들은 우울합니다. 이 여인들과 같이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구멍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내 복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에 구멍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모르고 그냥 살아갑니다. 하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에 구멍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그래도 그냥 살아갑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여인들, 이 여인들뿐 아니라 오늘 본문에 등장하지 않는 예수님의 제자들, 그들 역시 다 구멍난 복음을 가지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살면 안 됩니다. 복음이 주는 행복, 기쁨, 이런 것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 구멍난 복음을 꿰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복음 속에서 그 복음이 주는 행복과 능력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에 도착한 그 여인들이 그 무덤에서 발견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들이 있을 거라고 기대했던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그 몸으로 무덤을 찾아오는 그 누군가를 기다리지 않으셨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바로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구멍난 복음을 메워주기 위해서 움직이고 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인 것입니다. 무덤에 도착한 여인들, 그들은 걱정했던 그 일이 해결된 것을 보았습니다. 도대체 누가 우리를 위해서 무덤에 돌을 옮겨줄까? 가니까 놀랍게도 무덤에 있던 그 돌은 옮겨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으로 들어갑니다. 하지만 그 무덤 속으로 들어간 그 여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그 무덤 속에 흰 옷을 입은 청년이 앉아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는 부활하셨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께서는 여기 계시지 않다. 그분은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왜 그렇게 급히 서둘러 갈릴리로 가셔야 했겠습니까? 부활하신 후에 그 누구에게도 당신 자신의 그 모습을 보이지 않고 서둘러 갈릴리로 가신 예수님, 그분은 마치 도망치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도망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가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들의 그 구멍난 복음을 꿰매어 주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 자체에 문제가 있지는 않습니다. 복음은 완전합니다. 온전합니다. 그러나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는 예루살렘에 있던 제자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멀리 갈릴리에 있는 제자들에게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오히려 갈릴리에 있는 그 제자들에게 구멍난 그 복음이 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소문이 얼마나 빠른지는 여러분들도 살면서 많이 경험을 하실 겁니다. 소문은 정말 빠릅니다. 예수님의 체포 소식, 그리고 예수님께서 처형을 당하셨다는 그 소식, 그 소식은 정말 순식간에 갈릴리까지 전해집니다. 근데 우리들이 살면서 소, 소문을 통해서 우리들이 경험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소문이 참 빠르다고 하는 것만 우리들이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소문이라고 하는 것이 자꾸자꾸 눈덩이처럼 커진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또한 경험을 합니다. 갈릴리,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들이 있는 그곳에 예수님의 처형의 소식이 전해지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처형의 소식은 또 눈덩이처럼 왜곡이 되어 사람들에게 전해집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외면하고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다면 그것이 예수님에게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앞에 예수님께서 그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신다고 해서 그것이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부활을 보고 예수님을 믿기라도 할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한 몸으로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앞에 나서면 아마도 기분은 좋아질 것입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그들 앞에 나선다는 것이 무척 기분 좋고 시원한 복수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뿐입니다.
그 잠깐의 기분이 좋으려고 갈릴리에서 통곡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둘 순 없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다고 여기며 살았던 사람들, 심지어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을 받았다고 믿고 살았던 사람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에 대해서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허무하게 죽었다는 그 소문이 갈릴리에 들리게 될 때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은 다시 한번 하늘에 대해서 절망을 할 것입니다. 하늘도 무심하시지. 갈릴리로 가신 예수님, 그분은 눈덩이처럼 불어난 그 소문을 바로 잡고자 그곳으로 가신 것입니다. 그저 나 안 죽었어 하며 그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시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을 전하기 위해서 그곳에 가시고자 했던 것입니다. 부활의 그 기쁜 소식을, 그리고 부활의 능력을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누고자 예수님께서는 갈릴리로 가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식의 증인을 삼고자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제자들을 갈릴리로 부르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당하신 일들을 증언을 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정말 죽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증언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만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사람들에게 진실과 그리고 거짓을 적당히 섞어서 거짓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납니다. 반전이 이루어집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그 복음으로 인해서 구멍난 복음을 가지고 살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나타나심으로 인해서 이제 구멍났던 모든 복음이 제대로 꿰매어지고 모두는 온전한 복음을 가지고 살게 될 것입니다. 여인들의 이야기, 그리고 갈릴리로 가신 주님의 이야기는 우리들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혹시 당신의 그 복음도 구멍이 있습니까? 만약 우리의 그 복음에 구멍이 있다면 우리는 복음의 능력을 절대로 제대로 경험할 수 없습니다. 우리 복음에 구멍이 있다면 우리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학개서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학개서 일 장 육 절입니다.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씨를 많이 뿌립니다. 그런데 걷어들이는 수확물은 기대에 훨씬 못 미칩니다. 사는데 아무리 열심히 일을 해도 삶이 나아지지 않습니다. 마치 먹어도 먹어도 배부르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그래도 마음에 평화가 없습니다. 마셔도 마셔도 목이 마른 것과 똑같습니다. 학개서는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런 줄 아니? 왜 너의 삶에 그렇듯 배고픔과 목마름과 결핍이 왜 있는 줄 아니? 그것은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루에 구멍이 났기 때문에 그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자루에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 자루 속에 무엇인가를 아무리 채워 넣어도 쌓이지 않고 그 구멍으로 다 빠져나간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학개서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늘 답답합니다. 어렵습니다. 왜 나에게는 이런 일들만 계속 나오고 있습니까? 왜 나에게는 능력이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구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주님이 전해주신 그 복음을 우리는 다 믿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전해주신 그 복음 가운데 어떤 것은 받아들이고 어떤 것은 그렇지 않는다면 그것이 바로 복음의 구멍이 생긴 것입니다. 왜 크리스찬들이 이렇듯 많이 세상 속에 살고 있는데 세상은 왜 그렇게 힘들고 왜 이렇게 전쟁은 끊어지지 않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이 온전한 형태로 사람들에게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을 접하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복음에 구멍이 있는지 아닌지 우리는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복음이 온전하게 우리 안에 들어와 있다고 한다면, 그러면 우리의 삶은 능력의 삶, 기쁨의 삶, 그런 삶들이 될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는 언제나 부족함을, 결핍을 우리는 겪게 될 것입니다. 구멍난 복음을 꿰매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복음의 구멍은 바로 예수의 부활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 구멍을 메운다면 삶이 달라집니다. 성경의 인물 속 중에 베드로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그 부활을 온전히 믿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가 후에 부활한 주님을 만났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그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랬던 그가 어떻게 살았는지 여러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힘 있는 사람이었고 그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머무는 동안 그가 성전에 가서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승천 후에 기도 생활을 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문 중 이 미문이라고 하는 곳에 그가 출입을 할 때 베드로는 그 미문 앞에 앉아서 항상 동냥을 하는 사람을 보았습니다. 그 동냥을 한 사람이 베드로에게 돈을 달라고 청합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리고 그 결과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서 걷게 되었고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이 광경을 보고 깜짝 놀라서 몰려듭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칭찬을 쏟아넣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는 자신의 힘으로 이 사람을 고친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그 복음의 능력으로 이 사람을 치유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주의 사랑하는 우리 교회 여러분, 여러분의 복음에 구멍이 있는지 여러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복음에 구멍이 있다면 여러분 주저하지 말고 여러분의 그 복음의 구멍을 메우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들은 주님의 커다란 능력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이 부활절 예배를 드리며 부활을 기념하는 이유, 그것은 우리의 복음을 온전하게 만들기 위한 것입니다. 온전한 부활로 복음의 능력과 그리고 은혜 속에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부활하신 날 주님이 계셨던 곳으로 향했던 여인들의 이야기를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너무나도 쉽게 이 여인들이 구멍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여인들이 가지고 있는 복음에 구멍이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오늘 무엇이 더 심각한 것인지 우리는 주신 말씀을 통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는 보게 되었고, 우리의 삶에 때로 힘들고 그리고 기운 빠지는 그 시간들이 계속이 될 때 무엇이 문제인지 우리는 오늘 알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건, 주님이 전해주신 그 복음, 그것이 온전히 그 형태를 간직한 채 우리 안에 있는지 우리가 늘 살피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건, 그 모든 것을 우리들이 다 믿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음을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우리들 속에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쌓여갈 줄 우리가 믿나이다. 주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세상을 치유하며 주의 부활의 능력을 전하며 살아가는 주님의 일꾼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